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7편인데 이 본 시편은 할렐시라고 이제 구분하여 부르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어떤 공적인 모임에 있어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고자 할 때, 그리고 각 절기를 지켜감에 있어서 하나님을 높여 부르고자 할 때 가장 먼저 이제 고백되는 어떤 노래가 할렐시라고 이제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그런 시편들인데, 이 시편이 그런 할렐시 중에 하나로 이제 속하여 구분되는 그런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모든 시편 가운데서 가장 짧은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이, 이 시편이 가지고 있는, 함의하고 있는 그 내용이 다른 시편들에 비해서 쉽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짧지만 그 가지고 있는 내용의 깊이와 그리고 함의하고 있는 내용들이 다른 시편들에 못지않게 아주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것이 이 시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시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선 우선적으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어떠한가 이것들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그 진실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이것들을 알고 있어야 이 시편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이 있는 노래를 하나님 앞에 바로 고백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냥 읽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은 것이 이러한 시편의 내용인데, 이 시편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 가운데 이 시편을 인용을 하면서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 전파, 그리고 모든 나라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또 이것들을 말씀한단 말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이 시편이 갖고 있는 내용은 짧은 두 절에 지나지 않지만 굉장히 깊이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 시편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유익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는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서 찬양하도록 이렇게 요구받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찬양하도록 요구받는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1절을 보시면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받습니다. 보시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그리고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창조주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창조 세계에 대하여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창조 세계에 속해 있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받으셔야 되는, 마땅히 받으셔야 되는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만 하나님을 그렇게 높여 찬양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나온 이 모든 것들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은 마땅히 창조주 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당연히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할 것이고 피조세계로 살아가고 있는 이 자연세계도 각각의 자기들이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그렇게 높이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세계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그렇게 경배할 것이라 라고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있으니 그게 뭐냐면 어떻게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속해 있는 모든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고 살아가는 이 교회를 포함할 뿐만 아니라 비신앙인들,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란 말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를 통하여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요구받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불신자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성경을 보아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법이 없는 겁니다. 늘 하나님을 대적하기에 가장 앞섰던 사람들이고 교회를 대적하기에 앞섰던 사람들이고 교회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어떤 사역이나 이런 것들을 방해하려고 끊임없이 살아가는 것이 이 비신앙인들이란 말입니다. 그 열방에 속해 있는 모든 나라에 있는 그 불신자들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불신자라고 할 수 있는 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태도는 결국엔 교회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책임이 굉장히 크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만 자기를 어떻게 찬양할 것인지, 자기에 대하여 어떻게 영광을 돌릴 것인지, 하나님 당신을 어떻게 섬겨 살아갈 것인지를 가르쳐 주셨단 말입니다. 다른 데 가르쳐 주시지 아니하시고 오직 이 교회에만 그것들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교회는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면서 열방에 그 속해 있는 교회를 바라보는 그 비신앙인들조차도 그렇구나, 하나님이 저렇게 놀라운 분이시구나, 하나님을 저렇게 찬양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교회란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크구나, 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크구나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가 로마서 가운데 이방인들에 대하여 복음 전도를 말씀하면서 이 말씀을 언급하는 것이 실로 합당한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열방에 대하여 그렇게 영광을 홀로 취하셔야 되는 한 분 하나님이시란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 열방을 자기에게로 불러오신다라고 하는 이 사도의 고백 가운데 이 시편이 언급되고 있는 것은 그래서 합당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구나. 괜히 나에게 하나님께서 찬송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괜히 나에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하시는 것이 아니구나. 괜히 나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구나. 다 이런 이유가 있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각각의 모든 나라에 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피부가 다른 그 나라에서도, 언어가 다른 저 나라에서도, 문화와 생활이 다른 그곳에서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은 그 땅에 있는 비신앙인들, 그 땅에 살아가고 있는 창조세계에 속하여 있는 모든 것들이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비록 그들은 신앙을 가지지 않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참으로 모실 수는 없지만, 그러나 창조주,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지어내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면서 그분 앞에 이렇게 최소한의 겸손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책임이 교회에 있구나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모이기에 힘써야 되고, 그래서 교회는 늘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가장 앞장서 있어야 되고, 교회는 늘 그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자리에서 물러섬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그렇게 겸손히 섬겨 살아가기보다 오히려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는 일들이 더러 발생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에게 큰 아픔이고 어려움인 것입니다. 교회를 보고서 아, 하나님이 저렇게 살아계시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저렇게 신앙해야 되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하는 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알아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가 교회를 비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시대 속에서 이 비신앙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염두하지 못하고 그렇게 오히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더러 발생한단 말입니다. 보아라, 교회가 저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왜 그 신앙을 가져야 하느냐? 교회로 살아가는 너희가 그렇게 살아가는데 왜 내가 그 신앙을 가져야 하느냐? 이 질문 앞에 교회가 마땅히 할 수 있는 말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말씀 앞에서 실로 우리가 참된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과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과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열방이, 모든 나라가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는지 스스로를 점검하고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교회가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 될 것이 있으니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냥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자하심이 이토록 크구나라고 하는 걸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그것들을 지켜가시는 그 진실함이라고 하는 게 영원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걸 이 교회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 돈을 부어주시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허다한 죄, 그것들을 용서하시는 것으로 나타난단 말입니다. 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불신하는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나의 연약하고 부족한 회개임에도 불구하고 그 용서를 베풀어 주신단 말입니다. 그 죄악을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시고 나의 부족함이고 나의 나약함으로 인하여서 버림받고 이 교회 가운데 끊어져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교회 가운데 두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신단 말입니다. 교회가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언젠가 여러분에게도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교회가 하나님 앞에 구별되었다, 세상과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죄악의 문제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교회에 대하여 생명을 주기 위하여 죽으셨지 돈이나 명예를 주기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의 그 큰 사랑을 이 교회는 지금도 여전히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죠. 그걸 교회가 잊어버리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걸 잃어버리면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 말고 나올 게 없어요. 그러나 지금도 나에게 이러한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는구나. 지금도 나의 연약함을 이렇게 돌보시는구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교회가 깨달으면 그것만으로 충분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찬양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묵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죄사함의 은혜를 어떻게 베풀어 주시는가? 내가 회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끊임없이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내 삶에, 그리고 어제 나의 생활에, 그리고 앞으로 나의 생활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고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이것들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이 교회에 참으로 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이 교회의 책임이 어떠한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교훈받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분을 어떻게 찬양할 것인지, 그리고 그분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 그분에게 어떻게 영광을 돌릴 것인지 교훈받고 가르침받은 이 교회는 각자가 속하여 살아가는 그 자리 가운데서 성실하게 그 일들을 해내야만 합니다. 그 일들을 함으로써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믿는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아, 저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구나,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섬겨 살아가는 것이구나, 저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야 되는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우리가 유념해야겠습니다. 주어진 하루 속하여 살아가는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그분의 인자하심을 깊이 묵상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비록 오늘 내 삶이 특별히 달라지는 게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나타나길 바라고 스스로에게 고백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비록 연약한 나의 삶이고 연약한 나의 입술이고 연약한 나의 생활일지라도 크시고 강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것이고, 비록 나는 입을 열어 주님 앞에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연약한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그 백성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또 우리 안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자기 소유 삼으시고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시고 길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먹이시고 우리에게 입히시고 우리에게 쉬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였던 삶을 돌이켜 회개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감사함으로 찬송으로 하게 하시옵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영원하고 불변하시는 그 진실함을 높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나라의 본이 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로 오늘을 힘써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 모두에게 덕이 되고 유익이 되고 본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